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합격자 사례 발표를 진행하게 된 생활과학계열 아동학과 2, 3학번 신입생 남지혜입니다. 먼저 본격적인 발표를 시작하기에 앞서 목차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간단한 자기소개, 그리고 생기부 준비, 다음으로 면접 준비, 마지막으로 면접 합격 꿀팁 순으로 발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간단히 제 소개를 하겠습니다. 저는 가톨릭대학교 아동학과 2, 3학번으로 잠재능력 우수자 전형으로 입학하였고 수원에 있는 일반 고등학교를 졸업하였습니다. 네, 지금부터 제 생기부 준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저의 생기부 관리 및 준비를 어떻게 하였는지 1학년 때부터 3학년 때까지 학년별로 나눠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저는 1학년 때까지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것을 찾지 못했었고 때문에 제 진로를 정확히 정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특수교육 대상 학생 또래 도움이라는 이름의 봉사활동을 하고 창의력 챔피언 대회라는 이름의 대회에서 수상을 하고 학급에서 모범상을 수상하는 등 제가 할 수 있는 대회나 봉사 등 교내에서 이루어지는 다양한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려고 노력하였습니다. 그리고 또 진로를 정확히 정하지 못했기 때문에 제가 가장 관심 있었던 과목인 영어와 사회에 대해 배울 수 있는 영어신문 동아리에 들어갔습니다. 동아리에 들어가서 사회적 약자와 어린이를 주제로 한 기사를 찾아보고 직접 만드는 과정에서 아이들에 대한 관심과 흥미를 알게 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2학년 때는 유아교육 분야에 대한 관심을 드러내면서 유아교육 동아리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동아리에서 부원으로서 유아교육과 관련된 다양한 활동을 경험하였고 각 교과 수업 시간마다 유아교육에 관련된 발표에 참여하였습니다. 독서 활동도 물론 아동 관련으로 이어갔고 멘토멘티 활동을 통해 멘토로서 친구를 가르치는 역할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다문화 인식 개선 슬로건 공모전에서 장려상을 수상하는 등 다양하게 생기부를 채울 수 있도록 노력하였습니다. 3학년 때는 2학년 때 이어 유아교육 분야로 진로를 완전히 결정하였습니다. 따라서 동아리는 그대로 유아교육 동아리에서 기장을 맡아 부원들을 이끌며 활동을 진행하였고 직접 자율 동아리를 개설해서 유아교육 및 아동에 관련된 활동을 전개하였습니다. 또한 장애인식 개선 교육을 받으면 장애 아동 관련 활동지를 작성하고 그에 대한 발표 자료를 만들어 따로 발표를 진행하는 등 모든 활동을 유아교육과 연결시켜서 진행하였습니다. 네, 다음은 제 생기부 중에서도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을 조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영어 독해와 작문, 생활과 윤리 등의 다양한 과목에서 제가 어떤 활동을 했는지 유아교육에 관련된 내용이 있는 부분을 몇 가지만 잘라서 가져왔습니다. 저는 세특 준비 포인트를 크게 두 가지로 분류해 보았는데요. 첫 번째는 모든 과목을 자신의 진로와 연관짓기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유아교육 분야가 진로 희망 분야였기 때문에 모든 과목을 유아교육에 연관지어 세특을 채우도록 노력하였습니다.
두 번째는 발표와 활동지 작성 등 진로와 관련하여 참여할 수 있는 모든 활동에 다양하고 적극적으로 임하기입니다. 저는 각 교과 수업 시간마다 유아교육에 관련하여 활동지를 작성하거나 발표를 하는 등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활동에 적극적으로 임하려고 노력하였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면접 준비입니다. 제가 면접을 어떻게 준비했는지 준비 과정과 중요하게 생각했던 몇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먼저 당연하겠지만 자신의 생활 기록부를 잘 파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첫 번째로 제 생활 기록부를 바탕으로 흔히 자동본진으로 불리는 자율, 동아리, 봉사, 그리고 진로 위주로 먼저 준비하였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경험의 다양성과 선행 및 모범, 그리고 교과 관련 수상 실적 등으로 나누어 수상 경력에 대해 파악하였습니다. 또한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 활동을 정말 한 줄 한 줄 읽으면서 준비하였고, 마지막으로는 독서 활동도 진로와 연관된 책은 더욱 꼼꼼히 준비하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파악한 생기부를 바탕으로 답변을 준비하였습니다. 첫 번째로는 가톨릭 대학교에 대한 정보를 학교 홈페이지와 가톨릭대학교 진로진학 가이드북 등을 보며 얻은 후 예상 질문과 그에 따른 답변을 만들었고, 두 번째로는 만든 답변 중 전달하고자 하는 포인트 단어를 외웠습니다. 끝으로는 외운 포인트 단어를 중점으로 무조건적인 통암기가 아닌 계속된 연습을 통해 익힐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면접 합격 꿀팁을 말씀드리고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가장 중요한 두 포인트로 나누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자신감입니다. 면접에서 자신감으로 면접관과 면접 분위기를 압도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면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감 있는 표정과 목소리라고 생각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면접을 볼 때 당연히 떨렸지만 자신감을 잃지 않으려고 계속해서 마인드 컨트롤을 했는데 그 마인드 컨트롤이 도움이 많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두 번째는 연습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자신감의 원천은 연습입니다. 따라서 무작정 외우는 암기가 아닌 자연스레 나올 정도로 반복된 연습을 하여 답변을 익히는 것이 두 번째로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 경험을 토대로 어떻게 했을 때 도움이 되었는지 면접 꿀팁을 몇 가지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모의 면접을 시간 나는 대로 자주 하는 것입니다. 저는 모의 면접 후 피드백을 받고 그 피드백을 적극 수용하여 또다시 연습하는 것을 반복했었습니다.
모의 면접을 할수록 눈에 띄게 나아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가족과 선생님, 친구 등을 모의 면접 상대로 적극 활용하는 것입니다. 가족과 선생님, 친구에게 따로 부탁을 해서 면접관이라고 생각하면서 모의 면접을 진행했습니다. 또한 영상 촬영을 하여 자신의 모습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저는 수시로 영상 촬영을 하면서 제가 사용하는 단어나 말투, 그리고 또 목소리 톤과 시선 처리 등을 확인하였고 어색한 부분은 없었는지 제 자신의 부족한 모습을 파악하고 고쳐나갔습니다. 네, 마지막으로는 교수님 사진을 띄워놓고 연습하는 것입니다. 저는 실제 가톨릭대학교 아동학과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교수님 사진을 보면서 말하는 연습을 하였는데 그게 큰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제 발표로 가톨릭대학교 입학을 꿈꾸는 앞으로의 수험생분들에게 큰 도움은 아니더라도 작은 도움이라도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상 준비한 발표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